여러분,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잖아요. 아마 빙하도 자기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모를 것 같은데요. 우리 생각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 작은 뇌 안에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라는 현상이 일어나고 그걸 기반으로 우리는 행동합니다. 즉, 생각하는 내가 행동하는 나고 나의 행동은 또다시 피드백돼서 나의 생각이 됩니다. 이번 CD즈 프로그레시브 클럽의 메인 테마가 나다운 생각, 나다운 결정이잖아요. 참가하는 분들이 이런 자기다움을 찾기 위해서 프로그레시브 클럽에서는 사고 유형을 4가지로 나눠서 자기를 알아가는 포맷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이 포맷에서 저는 4가지 키워드를 선정했어요. 가치, 생각, 행동, 열정이에요. 이 4가지 키워드와 CD즈라는 가구 브랜드의 특징, 그러니까 소재와 색깔이 사용된 3D 입체를 사용해서 포스터를 제작했습니다. 자기다움을 발견하고 싶은 참가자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소재 같은 거죠. 그래서 이 포스터를 행사장 내부와 외부에 이렇게 배치하고 참가하는 사람들에게 이 4가지 키워드를 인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메인 디자인 테마를 사용해서 어플리케이션들을 만들고요. 마지막으로 행사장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다음 영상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느끼셨겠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에 색이 많이 없잖아요. 이것은 프로그레시브 클럽에 참여해서 자기다움을 찾아가고 있는 참가자를 표현했어요. 이 영상은 행사가 진행될수록 점점 자기다운 색깔을 찾아갑니다. 참가자들이 자기다움을 찾아가는 것처럼요. 영상의 왼쪽은 생각, 오른쪽은 행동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러분이 딱 봐도 아시겠지만 해수면을 90도로 비틀어서 배치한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수면 아래는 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각을 표현했고요. 수면 위는 겉으로 보이는 행동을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수면을 90도로 틀었기 때문에 위아래가 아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처럼 CD즈 프로그레시브 클럽에 참여하는 참가자분들도 점점 자기 색을 찾아갈 거예요.